반갑습니다. 왕배입니다. 영상을 찍는 지금 토요일 주말인데요. 요즘에 어떻게 된 게 주말에 콜이 더 없는 것 같습니다. 콜사를 활용해가지고 영상을 찍는 왕배 참 열심히 산다 그렇죠? 구독과 좋아요는 돈 드는 거 아니니까 한 번씩만 응원 부탁드릴게요. 아마 이 영상은 바로 편집이 돼가지고 토요일 밤쯤에 올라갈 것 같은데 형님들 지역에는 콜이 많은지 어떤지 모르겠습니다. 부디 바쁘게 배달하시다가 들어오셔가지고 제 영상을 시청하는 상황이시기를 바래요. 자, 제가 며칠 전에 라이브에서 요런 사진을 가지고 방송을 진행한 적이 있었는데요. 이게 언제 어디서 누가 광고를 한 건 모르겠는데 저는 며칠 전에 DC에서 이 사진을 처음 봤습니다. 아마도 유튜브 쇼츠 아니면 릴스 형태의 광고로 보여지는데요. 보시면은 퇴근 후 30분 가볍게 시작을 해도 돈이 쌓여요. 이런 문구가 보입니다. 보통 플랫폼이 프리기사를 모집할 때 처음엔 부업부터 적극 모집을 하는 모습을 보여가지고 이런 문구는 되게 익숙합니다. 보면은 총 수입이 45만원가량. 아, 구도를 이렇게 하면 마치 퇴근 후에 30분만 해도 45만원 정도를 벌 것 같이 그렇게 보여지지 않나요, 여러분? 일별 배달 건수를 보니까 하루 평균 20건씩은 빼는 것 같고요. 요거는 때려 죽어도 못할 수치죠. 30분 만에 20건씩 어떻게 합니까? 불가능합니다. 두 건이면 모르겠다. 객단가도 월요일 기준으로 하면은 5,843원 요 정도 되는데 역시나 말이 안 되는 수치고요. 기본 단가가 2,200원인 시대에 거진 6달이면은 초장거리를 간다는 건데 30분에 20건? 아, 요거 재밌네요. 뭐 이거 가지고 기사들이 뭐라고 하면은 이 광고를 한 사람은 전략적으로다가 아, 우리가 30분만 해서 이렇게 벌었다는 게 아니고요. 그냥 화면 캡처해서 이런 식으로 보여드리는 겁니다. 요렇게 나오면 참 할 말이 없는데요. 왠지 의도는 고도의 전략같이 보이는 건 저만의 기분 탓인지 모르겠습니다. 이게 심리적으로도 보이는 게 정말 크거든요. 얼마 전에 어디 뭐 기사에서 본 게 얼핏 기억이 나는데 배달 플랫폼을 이용하는 고객님 과반이 무료 배달이 없어지면 배달 음식을 안 먹을 거다. 배달비가 너무 비싸다. 이런 여론조사를 제가 본 기억이 있습니다. 근데 아시다시피 이게 말이 무료 배달이지 배달기사가 무보수로 배달을 해주는 게 아닌 이상 다 음식값에 배달비가 녹아들거든요. 이게 의외로 아직도 모르는 사람이 되게 많더라고요. 역시 이런 배달비나 배달 시스템이나 관심 있는 건 배달기사 아니면 업주님, 그리고 정말 극소수의 손님들 뿐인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단어의 힘이 무섭고 보여지는 숫자가 대단한 것인데 그런 것을 노리고 이렇게 전략적으로 배치를 한 게 아닌가 하는 지극히 개인적인 생각이 드는 홍보물이고요. 요게 보니까 뭐 4월 1일, 2일 이렇게 적혀 있는데 나온 지가 좀 된 사진인지 모르겠어요. 저는 최근에 커뮤하다 발견해가지고 살짝 뒷북이라고 해도 양해를 해주시고요. 뭐 이게 트렌드 유행 타는 것도 아니고 그냥 우리들끼리 오손도손 이렇게 모여서 기사들끼리 아니면 뭐 업주님들 이렇게 모여가지고 팜플렛 보면서 플랫폼 전략과 의도 그리고 사상 이런 거를 개인적으로 내면 내시경 하고 생각을 나누는 거니까요.
시기적인 건 상관이 없겠죠. 뭐 언제 나온 광고물이다 이런 거는 상관이 없겠지. 근데 아마 최근에 나오지 않았을까 싶어요. 처음 봐가지고 나는. 근데 뭐 중요한 건 아니고, 여튼 오늘 이 홍보물로 보이는 사진을 내면 내시경 한번 해봤는데요. 형님들도 의견이 있으시면은 얼마든지 댓글로 남겨주시길 바라겠고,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주말 잘 보내시고요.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